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파행을 겪다 뒤늦게 시작한 후반기 울산시의회가 첫 일정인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밀린 의사 일정을 소화하기에도 바쁜데 의장 재선거를 놓고 여전히 자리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지역 국회의원이 시의회를 압박하며 개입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두 달 가까이 후반기 일정을 지각한 울산시의회가 오늘 2차 본회의를 끝으로 열흘 동안의 첫 임시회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 동안 울산시가 제출한 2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10억 8천만 원 삭감해 심의 의결하는 등 평소 2배 가까이 많은 70여 건의 조례안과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제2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밀린 의사 일정을 소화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의장 자리를 둘러싼 밥그릇 싸움은 계속됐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 19명은 임시회가 끝나자마자 의회 정상화 논의를 위해 의원총회를 소집했습니다.
또 의원들끼리도 지금 뭐 폐해가 갈리다느니 자꾸 이런 뒷말 나오니까 이거 빨리 끝내야 되나 하는 그런 이야기도 지금 나옵니다.
정상화 논의는 결국 의장 재선거를 서두르자는 주장으로 이어졌고 직무대리 체제로 소송 결과를 기다리자는 의견 측과 나뉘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이 같은 분란이 지속되는 건 지역 국회의원이 측근을 의장단에 앉히기 위해 개입했기 때문이라며 국민의힘을 탈당한 안수일 의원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중앙당 사무총장, 울산시당 위원장에게도 압박을 가하고 있다는 의혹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겨우 첫 임시회를 마무리한 울산시의회, 의장 재선거를 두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단숨에 수습될지 아니면 또다시 의회 전체 파행으로 확산할지 기로에 놓였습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